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급증하면서 내일부터 수도권의 거리두기 4단계로 격상이 되죠. 아이들이 학교에서 친구들 얼굴도 잘 보지 못하는 것이나 또 비대면 예배로 전환되는 것이 참 안타까운데, 어떤 사람들 여전히 스스로를 절제하지 않거나 또 돌아보지 않는 모습들이 속상합니다. 교회의 중요한 시기마다 이렇게 큰 감염 확산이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작년에 2월에 교육부서에서 겨울 성경학교를 준비하다가 코로나 확산 때문에 접었죠. 작년에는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다가 비대면으로 다시 전환되었습니다. 위축된 상태에서 올 겨울에 겨울 성경학교 거의 없다시피 지나갔고 이제 다시 여름 성경학교 시작했는데 이 난리가 났네요. 이런 상황들이 닥칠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우리의 기도가 부족했나? 우리가 더 기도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같다. 서로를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자 하는 말들입니다. 사실 우리가 얼마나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만족하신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상황이 점점 나빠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다시 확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야고보가 전하는 마지막 권면입니다. 13절, 14절에서는 너희 중에 무엇 무엇 하는 자 있느냐? 라는 질문을 통해서 어떤 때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말해줍니다. 누구나 기도해야 하지만 특별히 이런 사람들은 더욱 기도해라 라는 권면으로 보아야 합니다. 13절을 보면 고난당하는 자, 즐거워하는 자가 나옵니다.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하라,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라고 합니다. 고난을 당하는 자와 즐거워하는 자는 사실 처해 있는 상황은 서로 반대됩니다. 그러나 교회든 직장이든 어느 사회든지 간에 누구는 늘 고난을 당하고 있고 누구는 늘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재산이나 나이, 성별과 달리 이런 것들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개인마다 고난을 당하는 일이 있기도 하고 즐거워하는 일이 있기도 합니다. 모든 것은 누구에게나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을 읽을 때에는 고난당할 때에는 기도하라, 즐거운 일이 있을 때에는 찬송하라, 이렇게 상황이나 때에 따른 권면으로 보는 것이 옳습니다.
야고보서에서는 고난이라는 표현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1장 2절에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하여 야고보서는 처음부터 시련과 시험으로 인한 인내를 권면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여기 13절에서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하라 라고 하는 권면도 1장 5절에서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라는 말에서 이미 등장했습니다. 즉 여기서 고난 중에 기도하라 라는 말씀은 그 고난을 이길 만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구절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가장 뜨겁게 기도할 때는 좀 인생의 고난과 역경, 힘든 일이 찾아올 때 아닙니까? 코로나 때문에 온 교회가 아마 온 종교를 초월해서 다들 건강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담임 목사님 청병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있고 이제 고3 수험생들은 수시가 시작되니 학부모들이 뜨겁게 기도하겠죠. 그러나 이 말씀을 그저 이미 잘 지키고 있는 말씀으로 보지 말고 13절 전체의 맥락을 다시 살피기 원합니다. 이미 고난당하는 자, 즐거운 자가 구별되는 다른 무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려움을 당해서 기도하던 사람들이 마침내 기도의 응답을 받고 즐거워하게 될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작년 코로나로 먼저 비대면 예배를 드리던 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때 예배에 대해서 얼마나 간절하고 또 모이기를 사모했었습니까? 1년이 지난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실 염려했던 부분이지만 비대면에 익숙해진 많은 모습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더더욱 영상을 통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을 익숙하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모든 교회들이 겪고 있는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모이게 된 것을 기뻐했지만 그 사이에 일어났던 영적인 후퇴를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예배 자리가 회복되었는가 싶었는데 다시 비대면 예배로 돌아가는 것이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겠죠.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라는 것은 그 기쁨이 누구로 인한 것인지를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즐거움 속에서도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은 우리의 괴로움과 즐거움, 그런 상황들이 모두 하나님께 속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도는 나를 맡길 수 있는 누군가를 전제할 때 가능한 것이죠. 기도는 내가 처한 상황, 그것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나의 부족한 능력을 인정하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고난 중에 기도하지만 즐거울 때 찬송하지 않는 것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해결사나 AS 기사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즐거울 때 찬송하지만 고난 중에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과 나를 상관이 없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즐거움 속에서도 그것들을 오롯이 나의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든든히 붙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기도의 능력은 기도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내가 상황을 이길 수 있든 없든 하나님과의 관계에 붙들려 있게 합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영혼의 범퍼를 갖게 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나 혼자 감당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 하나님을 기억함으로써 모든 것을 혼자 떠안아야 하는 부담을 감소시킵니다. 그것이 당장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기도하지 않는다면 문제도 해결 안 되고 하나님도 볼 수가 없습니다. 문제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계속해서 14절은 병든 자를 위한 권면입니다. 병든 자는 장로들을 청하여 그들로 하여금 기름을 바르고 기도하게 하라라고 합니다. 여기서 병든 자는 단순히 질병에 걸린 경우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13절에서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할 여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병든 자는 스스로 기도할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육체적으로 병이 위중한 상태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15절에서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함을 얻을 것이다 까지 나가는 것을 보면 심령이 상하였거나 죄로 인하여 도저히 그 자신 스스로는 기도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른 것까지 포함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할 수 없을 때 교회에 장로들이 와서 기도해 주는 것이죠. 즉 14절은 중보기도에 관한 권면입니다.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교회의 장로는 오늘날 목회자를 의미합니다. 한 개인이 육적으로 영적으로 지쳤을 때 누가 중보해야 할까요? 교회 지도자들이 가서 기도한 것은 영적 리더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볼 수도 있지만 여기서 장로들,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쓰인 것은 대표성을 보이는 것입니다. 장로들과 환우가 속한 공동체 전체가 그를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 기름을 바르는 것은 의료적인 처방을 의미합니다. 중보는 말이나 마음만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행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중보 기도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은 전합니까? 15절에서 병든 자가 낫게 되고 죄 사함까지도 받게 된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능력은 병 고침과 죄 사함입니다. 물론 그것을 허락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여기서는 병의 당사자가 질병이나 사고로 인한 육신의 질고에 처했든지 죄로 인하여 스스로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지라도 중보를 통해 하나님께서 선하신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통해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신 영혼을 위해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육체가 병으로 고통받는 것, 또한 영혼이 어둠에 휩싸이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혼돈 가운데 처음 빛을 지으셨습니다. 환경을 조성하신 후에 인간을 온전하게 만드셨습니다. 인간이 불순종하고 타락했을 때 고통과 죽음이 오고 세상의 질서가 무너졌습니다. 병은 우리 몸의 질서가 무너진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질서가 무너진 것입니다. 그것을 회복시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기도 자체가 능력을 일으키는 것일까요? 말씀은 주의 이름으로 구할 때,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기도의 능력을 말씀드릴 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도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와도 연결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14절, 15절에서 중보기도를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16절에서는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이 낫기를 서로 기도하라라고 합니다. 여기서 죄를 서로 고백하라는 것은 서로 너의 죄가 사하여졌다, 너의 죄를 용서하겠다, 이것이 아니라 혹은 개인의 은밀한 죄를 공공연하게 다 밝혀라, 비밀 없게 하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16절에서는 공동체에 초점을 맞추어서 서로 용서하고 화해할 것을 말합니다. 그 이유는 15절에서 개인이 죄로 인해 병에 걸릴 수도 있는 것처럼 공동체도 병에 걸렸다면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할 때 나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권면입니다. 공동체가 걸리는 병은 무엇일까요? 이미 야고보서는 2장에서는 차별의 문제, 3장에서는 말로 저주하는 문제, 그리고 4장에서는 성도들 간의 다툼에 관하여 언급했습니다. 공동체가 하나 되지 못하는 것, 그것이 공동체의 병입니다. 세 번째 기도의 능력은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죄를 고백하는 것, 잘못을 서로 털어놓고 용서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막힌 담을 허무는 것과 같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간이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허무신 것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교회라는 하나님과 인간의 공동체가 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의 구속 사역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교회가 그 아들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지키며 살아가는 것은 무엇보다도 용서와 화해, 일치와 연합에서 가장 선명하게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용서는 공동체 안에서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용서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야고보도 잘 알고 있습니다. 17절, 18절에서 엘리야를 언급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아합 왕 때에 사용하신 선지자이죠. 그는 하나님의 지시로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3년 반 동안 온 땅에 기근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홀로 상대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쌓은 제단에 불을 내려주셔서 엘리야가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신 후에 다시 비를 허락하셨습니다.
광야에서 혼자 살며 당시의 왕 아합과 왕비 이세벨을 상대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그 엘리야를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그가 하나님께 응답받기 위해 다른 특별한 어떤 것이 있지 않았음을 말합니다. 야고보는 그저 15절에서는 믿음의 기도, 16절에서 의인의 간구를 말하고 17절에서 엘리야가 하나님께 간구해서 응답받았다라고 말함으로써 우리 역시도 믿음으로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약속합니다. 제 아들이 올해 7살입니다. 최근에 읽을 수 있는 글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처음 가르쳐 줄 때에는 불러준 것만 모양을 기억해서 따라 읽는 척 이렇게 눈치를 딱 보는 수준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그 원리를 어떻게 알았는지 혼자서 글자를 보면서 떠듬떠듬 읽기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갖고 싶은 장난감 이름만 줄창 외워가지고 그것만 말하던 아이가 아빠가 하고 있는 설교 문구, 길에 써있는 간판, 뉴스의 자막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어른들이 나누는 대화에 귀를 기울이면서 자기가 아는 글자를 탐색하고 더 만들어 갑니다. 이 아이의 세상이 점차 넓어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기도 역시 처음 신앙을 가질 때에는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신다라고 배우고, 그래서 우리가 처음 기도할 때는 필요한 것 주세요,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찾고 간구합니다. 영의 세계가 넓어질수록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흔적, 하나님의 음성을 탐색하고 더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기도의 능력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믿는 가운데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기도의 능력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한다. 둘째, 병고침과 죄사함을 가져온다. 셋째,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한다. 야고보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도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러나 또 기억할 것은 이것들이 우리 기도의 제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세 가지에 우리 기도가 머물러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기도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참 목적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오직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사람이라는 피조물에게만 부여하신 특별한 은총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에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기도에 대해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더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물론이고 우리를 둘러싼 모든 세상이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당신의 계획에 맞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의 아픔, 기쁨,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는 것, 그것을 구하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